참 가슴 아프네요. 장애인 선배로서 장애인 전, 정, 정책에 어, 온 힘을 당해, 다해서 그 같이 갔던 저희 동기고 그리고 후배님들을 보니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게 너무 미안해요. 단지 이 글을 읽게 해준 우리 후배 어머님들한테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갑시다. 삭발을 하는 벗이여, 묻는다. 이천십육 년 오월에 우리는 무의미했는가? 늦봄과 초여름 사이 찬비도 바람도 때이른 더위도 우리에게는 무의미했는가? 그것이 아닐진데 우리는 왜 대답 없는 광장 한가운데서 이렇게 무참한 심정으로 앉아있는가? 삭발 세 번째 날을 맞는 새벽, 어제까지 이웃이여 벗이었던 이가 무서운 침묵의 투사로 벌판에 서지 않게 되기를 밤새 빌었으나 헛수고가 된 것을 알았다. 묻는다. 우리가 남이 갖지 못한 것을 욕심냈는가? 우리가 남이 누리지 못하는 것 갖기를 바랐는가? 우리가 다른 이 제쳐두고 내 새끼만 앞세우는 이기심을 부렸는가? 당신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녕 우리가 떼를 썼는가? 억지를 부렸는가? 우리가 그토록 염치가 없었는가? 시민의 공복이라는 당신들이 누구건데, 국민의 대변이라는 당신들이 대체 누구건데 이렇게 한결같은 우리의 시선을 외면하는가? 대체 당신들이 누구라고 우리를 이토록 무참하게 만드는가? 공무원도, 시의원도, 국회의원도, 그리고 시장도 그 누구도 오늘 이 자리에 오지 말라. 책임지지 않으려는 자, 그 누구도 이곳에 와서 어지러이 떨어지는 우리 머리카락을 감히 쳐다보지 말라. 우리의 선량한 의지도, 우리의 자존심도, 우리 아이의 존엄성도 저 머리카락처럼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으니 눈을 떠 쳐다보지 말라. 당신의 누이가, 어미가 머리를 깎는다고 감히 생각지 말라. 오늘 이 자리에 선 우리는 당신들의 누이다, 당신들의 어미가 아니다. 우리는 오늘 결코 당신들의 시민이 아니니 우리를 시민이라고 호령하지 말라.
지난 이십여일 이 세상에는 내 새끼와 그를 품은 어미 오직 우리 둘인 양 우리는 서러웠다. 멀리서 뜨신 밥을 해오고 거친 잠자리를 다독이는 동지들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 서러움에 지쳐 쓰러졌으니 우리의 오월은 아마도 실패였다. 그렇다. 이 오월에 우리는 실패했다. 우리는 희망을 품기에 실패했고 품위 있는 삶을 소망하는 데 실패했고 평화롭고 조화로운 길을 찾는 데 실패했다. 어질고 현명한 시민의 공복을 갖는 데 실패했으니 우리의 실패는 곧 당신들의 실패다. 그러나 우리는 주저앉지 않겠다. 내가 멈추면 내 아이는 웃고 노래할 수 없다. 혼란스러운 마음, 불안한 의지, 다스려지지 않는 분노를 내 어지러운 머리카락에 담아서 잘라낼 것이다. 그러니 우리의 삭발은 그저 단순한 오기가 아니다. 그저 단순한 분노의 결기가 아니다. 우리는 다시 파도처럼 몰아칠 것이다. 머리카락을 자르는 벗이여, 동지여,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는 강하게, 정의롭게, 아름답게, 기쁘게, 우리는 평화롭고 행복하게 오월의 오늘 장애 없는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것이다. 사랑한다 동지여, 사랑한다 내 아이여, 사랑한다 내 아이에게 바친 나의 생이여. 이천십육 년 오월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서울지부 회원 분노의 힘으로 쓰다. 어미의 농성, 서울장애인부모연대 박인영 자문위원.
지금 삭발하고 계시는 강복순 대표님께는 세 명의 자녀가 있고요. 첫째 아이가, 첫째 아이가 시각 발달장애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는 막내딸, 여섯 살 먹은 막내딸에게 보내는 편지인데 제가 대신 낭독하겠습니다. 우리 예쁜 딸 효은이에게 육 년 전 효은이가 세상에 태어날 때 엄마 아빠는 얼마나 기뻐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불안했는지 네가 조금 더 크면 이야기해주고 싶구나. 아무런 장애 없이 태어난 너를 키우며 세상의 모든 기쁨을 맛보면서 한편으로 띠동갑 열두 살 많은 언니 효정이를 생각하면 미안함이 가득하단다.
시각장애와 발달장애를 모두 가지고 태어난 효정이 언니를 키울 땐 그저 살려야 한다는, 살아내야 한다는 강박감과 절박함만이 가득해 효정이에게 웃음소리를 들려주지 못했었다. 그땐 몰랐단다. 아이는 웃음소리를 먹으며 자란다는 것을. 작년 가을 암 선고를 받고 수술대에 오르기 전에 의사 선생님을 붙잡고 애원했던 기억이 나는구나. 선생님, 저는 꼭 살아야 합니다. 그것도 건강하게 살아야 합니다. 저에게는 시각 중복장애를 가진 큰딸과 두 아이가 더 있습니다. 꼭 살려주세요. 이제 일곱 살인 막내딸이 중복장애를 가진 언니랑 이 세상을 어찌 살아갈지 정말 앞이 캄캄했단다. 요즘은 예쁘게 커가는 막내딸을 보며 막연한 불안감이 다가온단다. 효정이 언니 아래에 세건이 오빠가 있지만 장애 언니를 마음으로부터 이해하고 자란 효은이를 보며 결국 장애 언니를 평생 이고지고 살아가야 하는 건 막내딸이 아닐지. 내 무거운 삶이 가여운 막내딸의 어깨를 다시 짓누르게 되는 건 아닌지. 이제 중증 발달장애로 인해 지쳐가는 가족들을 위해 엄마들이 나섰단다. 머리를 자르고 세상을 향해 외치려 한단다. 이 사회에서 같이 살게 해달라고. 내 아이는 내가 목숨 걸고 지키겠다고. 삭발한 어미의 미운 모습에 눈물 짓지 않기를 바라며 막내딸이 조금 더 큰 훗날 이 편지를 전하고 싶구나. 이천십육 오월 이십육일 효은이 엄마가.
사실 발달장애인 지원법이 국회에서 통과되면서 여든여덟 명의 부모님들이 삭발을 하셨잖아요. 저는 그 이후로는 진짜 삭발을 안 할 거란 생각을 했어요. 오늘 벌써 삼 일차입니다. 어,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님은 이 외침을 결코 그냥 넘겨서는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이라도 어, 다시 생각하셔서 우리 그 농성장에 다시 와주셔서 진짜 우리 부모님들을 감싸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미의 농성 서울장애인 부모연대 박인용. 타인을 억압하는 오랜 악습에 마침표를 찍자. 허허벌판 망루에서 우리네 어미들은 저항했다. 타이케토스의 골짜기에서 시작한 농성, 울부짖던 여인들의 절규가 들려온다. 그 눈물에서 피어난 모석이 강물처럼 흘러 세상을 바꾸는 전사를 일으켜 세웠다. 낮에는 망루를 짓고 밤에는 식량을 구하며 젖먹이 물린 채 한시도 놓지 않았던 꿈, 평등한 인간을 향한 꿈.
그 꿈을 위해 우리는 농성을 멈추지 않는다. 투쟁하는 모성은 몽상을 현실로 바꿀 것이다. 만인이 함께 오를 농성장을 만들어 다시 더 높은 벼랑에 오르고 억만인의 대오로 전진할 것이다. 갈 수 없다는 그곳에 가고야 말 것이다. 우리의 어미아비는 단 하루만 더 살아갈 심정으로 절규한다. 여기에도 사람이 있다고. 발달장애인도 진정하게 사람이라고. 평등한 세계에서는 모두가 주인이기를. 스물한 살 예쁜 딸 사랑하는 다은아, 너를 사랑하기에 아빠는 목숨을 걸었다. 네가 살아갈 세상을 위해 아빠는 이 체제에 저항할 것이다. 서울을 바꾸고 대한민국을 바꿀 것이다. 어미 아비가 되어 세상을 바꿀 것이다. 감사합니다.